어 엄마 왜? 아 발도 안 아파 괜찮아. 아 연애 알아서 하겠지 뭐.
아휴, 명재야, 너 이래가지고 장가나 갈 수 있겠니?
장가갈 수 있을까?
작지만 외롭다 158입니다. 외롭습니다. 진짜 외롭습니다. 외롭습니다. 그래서 제 사심을 가득 담은 컨텐츠 소개팅을 해볼 겁니다. 저 장가 갈 수 있을까요? 자, 소개팅 하러 왔습니다. 근데 이게 그 왜 사내
아니, 뭐야?
왜, 왜 사내가 여기 앉아 있는 거지?
오늘 오팔이 형이 왜 왔죠?
아니 아니 우리 둘이 키스하면 끝나는 거야 오늘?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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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아니지.
아 내, 내가 매칭이 돼야 되는데 너는 너 어떻게 속상해서?
아 매칭 되면 되지. 나 왜 속상하지 내가? 형이 속상할 것 같은데?
아니야 누가 봐도 너가 속상한 입장이잖아 그래 아, 왜 왜 왜?
아 아니 잠깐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. 오시는 두 분 다 우리가 각자 마음에 드는 분일 수도 있는데 왜 벌써 지금 아, 아, 한, 한 명이면은 형한테 내가 좀 미안해야 되지.
한 명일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한 명이라고 가정을 해보자 그러면
오늘 커피 내가 살게 그러면.
잘 마실게 아 근데 혹시 소개팅 해본 적은 있어?
나는 근데 이런 식으로 해본 적 없고 꽈팅. 대학 다닐 때 꽈팅으로 그냥 다 잡아먹고 다녔죠.
아 꽈팅
아까 다 잡아먹은 게 그게 아니라 분위기를 다 잡아먹었다. 형 꽈팅 해봤어? 아니 소개팅 해봤어?
난 꽈팅도 해보고 소개팅도 해봤어
그래.
그래가 뭐야? 그래가
어? 오신 것 같은데?
오셨, 오셨어?
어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처음 뵙겠습니다.
그러니까
아, 네. 이, 여기는 없는 거라고 생각하고.
아, 주선자신 건가요?
저랑, 네. 네네네네. 제 친구.
아,
주선자 아니고 주전자. 혹시 아메리카노 좋아하시죠?
아, 네, 먹습니다.
아 다행이다. 역시 그럴 줄 알고 제가 또 아메리카노 시켜놨습니다.
먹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네네네. 근데 계산 제가 했어요.
아, 저 감사합니다.
네네.
혹시 근데 치즈케이크 좋아하세요?
아, 네, 없어서 못 먹습니다.
아 그럼 없는 게 아니라 여기 있습니다.
어.
아, 우와.
오. 이것도 제가 결제했어요. 결제는 제가. 꽃도 좋아하세요?
네, 네, 꽃, 꽃 좋아, 좋아하죠.
벌써 벌써?
어? 꽃이 갑자기 꽃이 왜 갑자기 폈네? 꽃이 갑자기 폈어요. 어?
잠시만요.
이게 꽃이 왜 왜?
혹시 어디가 어디 어디 계시지?
어?
어, 아, 세빈님, 아, 아 세빈님이구나.
내 내가
어, 꽃이랑 헷갈려가지고.
아, 근데 주선자라고 하시지
왜?
저 주전자예요, 주전자.
않았어요?
강아지 좋아하세요?
강아지, 어, 귀엽죠. 길거
고양이가 더 좋아요? 강아지가 더 좋아요?
보니까 약간 고양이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개 이쁜데요? 개 이쁜데요?
오늘 내가 미리 사과해도 될까?
왜요 왜요 왜요?
그냥 내가 미, 미리 사과할게.
뭐가 뭐가 뭐가?
다음 커피 내가 살게.
아니 어?
원래 이렇게 보통 적극적이신 편이세요?
아니요 아니요 그냥 저는 예쁘신 분 보면은 적극적인 편이에요.
아
근데 예쁜 분들 되게 많죠.
아니요 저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.
뭐야 씨발. 야 주전자. 아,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는지.
이상형, 일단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 유머러스한 남자 엄청 좋아하는 것 같고, 그리고 뭔가 외적인 이상형을 좀 말씀드리자면, 약간 여우상 느낌?
네네. 중요하죠, 중요하죠. 네네.
코도 좀 예뻤던 것 같고,
코는 나 이뻐.
근데 형 코 예뻐.
그치?
어, 두 분 다 코 진짜 예쁘세요.
어, 코 인정.
아 진짜요?
근데
누구 코가 더 이뻐요?
네, 네.
여기 있네.
그리고 저는 키는 진짜 안 보는데 비율은 봅니다.
아 네네.
나이 어떻게 되세요? 어, 두 분 나이를 제가 안 여쭤봤네요.
아 나이. 아 그러네. 어, 우, 이 여성분도 모르시는데.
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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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96년생입니다. 네네.
96년생.
네네네.
아 아홉 수.
아?
스물아홉 수야 형?
그 무슨 실례야? 그쪽은 어떻게 돼요?
저는 <laughs> 그쪽이라니 형.
아 그래요 그래요.
음.
아 뭐 예.
저는 스물다섯 살입니다. 00년생.
공공?
음.
공공은 쓰레기들이야.
어, 왜, 왜 그렇게 나오지?
내가 아는 공공은 그냥 아예 다 개차반밖에 없었어 진짜.
형 아는 건 나밖에 없지 않나?
너밖에 없긴 한데 공공은 안 돼 진짜로.
아, 혹시 죄송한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절대 안 돼.
저 00. 아, 두 분은 원하시는 거 없으세요? 여자 이상형 이런 거.
응.
제가 커피를 못 마셔서 그런지 커피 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매력적이더라고요.
어 어. 아이씨.
그러시군요.
네.
네네.
네.
그 대화가 잘 안 되죠. 저희 둘이 따로 볼까요? 아니면 저도 저도 현실적인 거 되게 좋아해요.
싸우는 걸 얘기해서 그런데 혹시 연애할 때 좀 자주 싸우거나 이러시는 편이신가요?
음.
근데 제가 지금은 또 약간 척일 수도 있지만 연애하면 또 싸우는 기간이 초반엔 좀 싸우는 것 같아요.
네.
아,
어, 어떤 것 때문에 싸우죠? 혹시?
약간 제가 막 좀 삐질 때도 있고, 네, 막 서운해할 때도 있고.
아, 귀엽겠다.
어, 얼마나 사랑스러울까.
아우, 진짜 귀엽다. 네?
여기까지.
아, 내가 하는 거잖아. 아, 내가 하고 있잖아, 지금. 내가 하고 있는데. 그러면은 그 세빈 씨. 네, 세빈 씨가 삐진 역할 한번 해주시고 저희가 한 명씩 한번 풀어보는 걸로.
네네. 아, 네.
아, 미안, 미안, 미안. 아, 나, 아 너무 늦어.
아, 지금 몇 시야, 오빠.
미안해. 아, 진짜, 진짜 미안해. 진짜. 아, 진짜 미안해. 진짜. 아, 진짜 미안해. 아, 근데 얘 남자 좋아해요.
아, 그래.
예.
그, 네.
저는 여성 여성분 좋아하고.
음, 그래가지고 보통 여자친구
아,
네.
있어도 여자들이랑 자주 놀더라고요. 근데 저는 남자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자친구 생겨도 뭐 형들이랑만 지내고.
아, 친구로서를 말씀하신 거구나.
아, 그렇죠, 그렇죠. 네.
아, 그래?
눈빛이 좀 무서운데 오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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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 모르겠어.
음.
나 왜 이렇게 예민하지?
아, 그럼 두 분 여사친은 조금 있으세요?
아 저는 빵명 아예 아예 없어요 저는.
어
아, 진짜요?
예.
저도 저도 태어난 연도도 00이듯이 여사친도 00. 없어요 없어 없어.
아, 그러면 그렇게 아흔여섯 명 있으셔야 되는 건가요?
어 에?
여사친이 아흔여섯 명.
와 진짜 너무 재밌으시다. 96년생이라고 여사친이 96명이나 있대.
저 장난.
재, 재미없어요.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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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죄송한데.
아, 이번 것도 조금 안 맞은
약간 이런 포인트에서 반한다. 약간 좀 이런 것도 있지 않나요? 좀 혹시?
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.
음.
손발 예쁜 사람.
아.
아 근데 손은 진짜 예뻐요. 저 진짜 손.
나 근데 나 발 진짜 예쁜데.
아, 손톱도, 아, 발도 저 진짜 중요해요.
발? 어.
발 예쁜 분은 뭔가 여름에, 이거 좀 이상한 포인트일 수 있는데, 샌들이나 쪼리 신을 때도 발 예쁘면 되게 저한테는 뭔가, 어, 거기까지 관리가 잘 된다고 하는 좀,
발 발. 여보세요?
아이씨.
여보세요? 아니 왜 또? 여보세요?
어,
아 근데 저도 발은 이뻐요. 발은 이쁜데 발은 이쁜데 제 이게 지금 이렇게 지금 아니 아니 왜 왜?
네. 잠깐, 잠깐만요. 아, 그, 제가 전화가 와가지고.
왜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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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 아니 뭐 이렇게 끝내?
재민 씨, 재민 씨, 재민 씨.
아 뭐 이렇게 나가?
엄마!
야! 야! 아 뭐 이렇게 끝내? 한다고 발톱 관리 한다고 한다고 한다고.